안녕하십니까. 로열스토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표현력을 키워주는 질문법에 대해 멘토링 하겠습니다. 영재가 사회에서 윤리적 가치관을 가지고 탁월한 지도력을 발휘하려면 표현력이 뛰어나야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을 행사하고 인기가 있고 솔선수범하며 다른 사람을 지도하려면 논리적인 말하기는 물론이고 감성적인 말하기도 잘해야 사람들을 설득시키고 공감시킬 수 있습니다. 영재가 아무리 긍정적인 자아개념과 탁월한 과제 집착력을 가지고 있어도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제대로 표현할 수 없으면 무용지물이며 그림의 떡입니다. 특히 표현력은 단기간에 배우거나 학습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말하기는 하루아침에 배울 수 있지만 유창하면서 논리적인 표현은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 재능입니다. 지식은 책이나 인터넷 등을 통해 손쉽게 배울 수 있지만 지혜는 배운 지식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반복해서 익혀야 합니다. 날 것이 아니라 숙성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언어 습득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말만 잘하는 갓똑똑이가 아니라 표현을 잘하는 찐똑똑이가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발표력과 표현력은 어휘력에 좌우됩니다. 어휘가 풍부해야 논리적이고 감동적인 발표와 표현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사람들을 설득시키고 감동시킬 수 있습니다. 표현력을 키워주는 질문 방법, 학습 내용 및 교육 목표. 1. 유사점을 표현하는 질문. 2. 비교해서 표현하는 질문. 3. 차이점을 표현하는 질문. 4. 기분을 표현하는 질문. 5. 생각이나 느낌을 표현하는 질문. 6. 상황과 입장에 따라 표현하는 질문. 7. 위치를 표현하는 질문. 8. 상상한 것을 표현하는 질문. 9. 반대 개념을 표현하는 질문. 10. 대상을 기억해서 표현하는 질문. 11. 표현력을 키워주는 말놀이. 유사점 표현하기. 무엇이든지 예쁜 모양, 반듯한 모양만 만들어 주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우리 주위에 규격품들이 너무 많습니다. 엄마가 직접 만들어주는 음식이나 물건이 좋습니다. 엄마가 만든 쿠키야. 이 쿠키 모양은 무엇과 닮았지? 이 송편은 무엇처럼 생겼니? 우리나라 땅 모양은 무엇처럼 생겼니?
산처럼 생긴 것은 무엇이니? 강처럼 닮은 것은 무엇이니? 음식과 물건을 엄마와 함께 아이가 직접 만들어 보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 무엇이든 아이가 스스로 생각하거나 느끼도록 많이 물어봅니다. 그러면 어휘력이 늘어나 사고력과 표현력이 키워집니다. 비교해서 표현하기. 남의 물건과 자신의 물건을 구별할 줄 알게 되면 자랑하고 싶어합니다. 값비싼 것보다는 크고 수량이 많은 것을 자랑합니다. 우리 집에 정수기 있다. 우리 아빠는 키가 크다. 우리 집에는 삼촌이 많다. 많다, 적다, 크다, 작다 등의 개념을 보다 구체적으로 표현하도록 질문합니다. 아빠 키는 얼마나 크지? 마당이 얼마나 넓지? 책이 얼마나 많지? 얼마나 더 많이 나오지? 어휘력과 표현력이 창의력을 키워주는 바탕이 됩니다. 차이점 표현하기. 아이들은 예쁜 음식만 먹으려 들고 조금이라도 보기 싫은 음식은 맛이 없을 거라고 지레짐작합니다. 싫은 음식도 하나만 먹어보자고 설득하고 음식의 이름과 맛을 이야기하게 합니다. 이건 양장피라는 건데 겨자가 들어가서 좀 매워. 겨자 맛이 어떠니? 고추장하고 어떻게 다르지? 옆집 김치가 우리 집 김치와 어떻게 다르지? 당근은 왜 싫고 바나나는 왜 좋니? 새로 나온 과자야. 맛이 어떠니? 키가 커진다거나 얼굴이 예뻐진다고 하면 식습관을 고칠 수 있습니다. 기분 표현하기. 재미있었다거나 무서웠다 보다 구체적으로 표현하게 합니다. 바이킹 탈 때 기분이 어땠니? 언제 가장 무서웠니? 언제 가장 신났니? 범프카가 자전거 타는 것보다 더 재미있니? 회전목마를 타니까 세상이 어떻게 보였어? 케이블카 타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보이니? 다른 것과 비교나 비유를 통해서 느낌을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육하원칙에 따라서 오감으로 표현하도록 합니다. 그러면 말을 논리적으로 하고 표현을 실감나게 합니다. 생각이나 느낌 표현하기. 병원이나 시장을 가기 전에 아이에게 물어봅니다. 1. 병원에 갈 때 어디가 아프니? 어떻게 아프지? 얼마나 아픈데? 표현이 서툴고 부족하더라도 스스로 자기 몸의 증세를 설명해 보도록 합니다. 2. 시장에 갈 때 무엇을 사러 왔는지 말해볼래? 신발이 잘 맞는지 아저씨께 물어볼래? 이 장난감을 왜 바꾸고 싶은지 말해볼래?
아이의 말에 경청하고 아이의 생각이나 느낌을 칭찬하고 격려합니다. 그래야 아이가 말하기를 좋아해서 표현력이 키워집니다. 상황과 입장에 따라 표현하기. 1. 가장 흔하게 실수하는 인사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문장의 주체를 분명히 해줘야 합니다. 할머니 안녕히 가세요. 할아버지 안녕히 계세요. 말로만 하지 말고 행동도 함께 하도록 합니다. 2. 자주 헷갈리는 것이 가다와 오다입니다. 공이 굴러가는 것과 오는 것으로 익힙니다. 공이 엄마에게서 슬기에게로 굴러간다. 공이 엄마에게서 나에게로 굴러온다. 공이 나에게서 엄마에게로 굴러간다. 공이 슬기에게서 엄마에게로 굴러온다. 기준이 항상 자기 자신임을 인식시킵니다. 위치 표현하기. 잘 아는 곳이라도 가는 길을 말로 설명하도록 합니다. 본인의 집이 어디니? 우리 집에서 어느 쪽으로 가야 하지? 오른쪽이니 왼쪽이니? 큰 길에서는 어느 쪽으로 가니? 언덕을 올라가니 내려가니? 몇 번째 골목이니? 그 골목을 어떻게 찾니? 근처에 어떤 가게들이 있지? 새로 생긴 장난감 가게가 어디에 있지? 목욕탕은 어떻게 가면 되니? 이때 기준점이 오락가락하면 아이가 헷갈립니다. 왜냐하면 앞뒤처럼 기준점이 바뀌어도 반대가 되기 때문입니다. 항상 아이가 기준점이 된다는 것을 인식시킵니다. 상상한 것 표현하기. 재미있는 이야기를 만들어 들려줍니다. 감동적인 이야기가 아니라도 좋습니다. 아이의 상상력을 자극하기만 하면 좋은 이야기가 됩니다. 이야기를 하면서 중간중간 아이도 이야기 만드는 데 참여시키면 더욱 좋습니다. 동화를 들려줄 때도 엄마만 이야기하는 것보다 구체적인 상황이나 대화를 아이에게 시켜봅니다. 신데렐라의 새 옷은 어떤 옷이었을까? 흥부의 방에서는 무엇이 나왔을까? 지금쯤 종이배는 어떻게 되었을까? 아이는 상상력으로 사고력과 표현력이 늘어납니다. 반대 개념 표현하기. 아이가 반항하는 것은 자아가 형성되는 과정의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반항심리를 이용하면 아주 효과적입니다. 아이의 관심을 돌려 반항심을 누그러뜨릴 수도 있고 부모도 훨씬 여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맛이 없어? 이게 안 맛있어? 얼마나 맛있는데? 한 입만 먹어볼래?
잘못된 언어 구사를 절대로 따라해서는 안됩니다. 지적은 하지 말고 정확하게 모범을 보입니다. 이때 반드시 따라하게 해서 바르게 말할 때까지 반복합니다. 성공하면 적절한 보상으로 격려하고 칭찬합니다. 맛있다의 반대말이 뭘까? 맛없다를 자연스럽게 가르쳐주면 됩니다. 있다 없다로 말놀이를 하면 반대 개념이 학습되어 익숙해집니다. 대상을 기억해서 표현하기. 아이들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고 질문을 해서 관심을 보여줍니다. 선생님은 어떻게 생기셨니? 눈이 동그랗구나. 그럼 코는 어떻게 생기셨지? 민정이네 강아지는 어떻게 생겼니? 한솔이네 고양이는 어떤 모양이었더라? 어제 먹은 피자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있었지? 부모가 묘사의 순서를 정해 하나하나 자세히 질문을 해줍니다. 그림을 그려가면서 이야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반드시 말로 설명하거나 표현하도록 합니다. 표현력을 키워주는 말놀이. 수식어를 이어가는 말놀이를 합니다. 1. 먼저 엄마가 명사를 이야기하고 꾸며갑니다. 꽃, 예쁜 꽃, 예쁘고 작은 꽃, 예쁘고 작고 귀여운 꽃, 예쁘고 작고 귀엽고 빨간 꽃, 예쁘고 작고 귀엽고 빨갛고 부드러운 꽃. 2. 가족이나 친구의 이름을 사용합니다. 진주, 아름다운 진주, 아름답고 반짝이는 진주, 아름답고 반짝이고 탐스러운 진주. 3. 명사 대신 서술어를 이용합니다. 먹는다, 맛있게 먹는다, 맛있게 얌얌 먹는다, 맛있게 얌얌 허겁지겁 먹는다, 맛있게 얌얌 허겁지겁 우적우적 먹는다. 이제 발표력뿐만 아니라 표현력이 탁월해야 하는 이유를 알았습니다. 누구나 발표는 잘합니다. 그러나 그 발표가 얼마나 논리적이고 감성적인 표현인지 머리로 이해시키는 것은 물론 가슴까지 감동시킬 수 있는지 의문입니다. 이해는 시켰지만 설득시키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감동을 시켰지만 공감시키지 못하면 도루묵입니다. 나는 나고 너는 너일 뿐입니다. 그래서 뜨거운 논쟁이 밥 먹듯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머리에는 전두엽이 깨어나고 가슴에는 심장이 뛰는 표현력이 있어야 사람들의 생각과 감정을 내 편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아이에게 기대만 하지 말고 아이가 영재가 될 수 있게 관심을 가지고 지원해야 합니다. 영재교육 멘토링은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입니다. 좋은 의견과 질문을 바랍니다. 교육 현장에서 직접 가르친 노하우로 멘토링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질문 기법과 언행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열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